안녕하세요, 토토라이프입니다. 챔피언스리그 경기들은 재밌게 감상하고 계신가요? 이번 경기는 그룹 H조 빅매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파리 생제르맹의 경기입니다. 현재 그룹 H조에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3승 0무 1패로 1위에 자리하고 있고, 파리 생제르맹은 2승 0무 2패로 2위에 있지만 라이프치히와의 승점 차이가 없이 득실 차이로 인한 2위이기 때문에 승리가 필요해 보이는 경기입니다. 또한 파리 생제르맹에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떠난 에딘손 카바니 선수가 현재 맨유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재미 요소가 배가 될 것 같은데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파리 생제르맹은 19년도 이후에 챔피언스리그에서 총 3번을 만났는데요. 결과는 2승 1패로 맨유가 근소한 우위에 있습니다. 한 가지 재밌는 점은 모두 원정팀이 승리를 가져가기도 하였습니다. 맨유는 직전 소튼과의 리그 경기에서 2대0으로 지고 있는 상황에서 카바니 선수가 교체 출전해 2골 1어시스트를 기록하며 대역전극의 주인공이 되었는데요. 한편 파리 생제르맹은 보르도와의 홈경기에서 2대2 무승부를 거두어 실망스러운 결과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H조 처음 파리의 홈에서 만났을 때는 맨유가 자책골 1골과 2골을 넣으면서 사실상 맨유가 3골을 기록했고, 파리 생제르맹은 결정력 부족에 시달렸습니다. 홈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결장자는 윙백 루크쇼 선수가 햄스트링 부상으로 결장할 것으로 확인되고, 악셀 튀앙제브 선수는 지난 챔피언스리그 바샥셰히르 전에서 퇴장을 당해 결장이 확정되었습니다. 센터백 필 존스 선수는 여전히 무릎 부상으로 스쿼드에 복귀하지 못하고 있으며, 마르코스 로호 선수와 세르히오 로메로 선수는 1군 선수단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안토니 마샬 선수는 질병으로 소튼전을 불참했으며 이번 경기에서 뛸 수 있을지 검사 결과가 나와봐야 알 수 있으며, 맨유의 수문장 다비드 데헤아 선수도 소튼전에서 전반전 골대에 무릎을 부딪히며 딘 핸더슨 선수와 교체되었으며 이번 경기에서도 출전할 수 있을지 불확실한 상황입니다. 원정팀 파리 생제르맹의 결장자는 율리안 드락슬러 선수가 허벅지 부상으로 인해 결장할 것으로 확정되었으며, 수비수 틸로 케러 선수도 사타구니 부상으로 수술을 받아야 하며 결장을 확정지었습니다. 후안 베르나트 선수는 전방 십자인대 파열로 인해 수술을 받았으며 3개월 정도 결장할 것으로 확인됩니다. 그나마 다행인 부분은 스트라이커 마우로 이카르디 선수가 보르도전에서 부상에서 복귀하여 맨유전 출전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키 플레이어는 에딘손 카바니 선수입니다.
에딘손 카바니 선수는 파리 생제르맹에서 6시즌을 활약했으며 파리 생제르망 구단 역사상 최초로 200골을 기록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직전 사우스햄튼과의 리그 경기에서 2대0으로 지고 있던 상황에서 후반에 교체 출전하여 2골 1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팀을 패배 위기에서 구해내며 아직 건재한 실력을 알리기도 하였습니다. 카바니 선수는 안정된 피지컬과 왕성한 활동량으로 인해 스트라이커라는 포지션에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부지런히 뛰어다니는 스타일입니다. 또한 동물적인 감각으로 공의 움직임을 예측하는 off the ball 움직임은 현재 나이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수준급인 선수입니다. 또한 팀 동료들에게 찔러주는 패스 능력 또한 좋고 강력한 오른발 슈팅 능력과 헤딩 능력 또한 엄청난 선수라 상대팀을 충분히 괴롭힐 수 있을 거라 생각되며 친정팀이었던 파리 생제르맹을 상대한다는 점에서 동기부여 또한 대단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파리 생제르맹의 키 플레이어는 네이마르 선수입니다. 삼바 축구의 부동의 에이스이자 파리 생제르맹의 핵심인 네이마르 선수는 한화로 약 2970억이라는 천문학적인 이적료가 선수의 능력을 이야기해주기도 합니다. 키는 크지 않지만 브라질 선수들만의 특유의 화려한 발재간과 섬세한 볼 컨트롤 또한 최고 수준급이며 빠른 주력을 바탕으로 한 드리블 능력으로 항상 상대방 수비수들 두세 명을 데리고 다니는 크랙 유형의 선수 중에서도 월드 클래스인 선수입니다. 또한 넓은 시야와 정확한 킥력으로 인해 음바페 선수와의 시너지가 엄청나며 프리킥 실력도 엄청나서 네이마르 선수에게 프리킥을 내주는 것은 엄청난 위험을 감수하는 행동입니다. 계속되는 에이스 견제로 인해 부상도 많이 당하기도 하지만 100% 컨디션의 네이마르 선수를 상대하기는 상대팀으로선 엄청난 공포이기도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맨유와 파리 생제르맹의 경기는 재밌게도 항상 원정팀이 승리를 가져갔었는데요. 파리 생제르맹이 1차전의 수모를 올드 트래포드에서 되갚아주며 조 1위 싸움에 불을 붙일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올드 트래포드에서 다시 한번 파리 생제르맹을 이기며 조 1위 자리를 굳힐 수 있을지 상당히 기대되는 빅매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토토라이프만의 자세한 분석 및 픽들을 받아보시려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행복한 토토라이프 되시기 바랍니다.